갈고리. 두려움 상실로 씹어주고 아웃시로 넘어가고요. 바로 해독기 잡을게요. 무슨 감시가 올지 모르지만. 노루네요. 저기다 덧짝 오지게 할 거란 말이야. 트리로 쭉 빠질게요, 그냥. 땡겨진 다음에 그거 쓸게요. 땡겨진 다음에.
저요.
네. 이런 식으로. 열한 느낌으로.
혹시도 그랬어요?
네. 그래 썼어요.
음,
좋은 다이. 오! 오! 오!
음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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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잠깐만.
어,
아, 죄송해요. 너무 공포게임이었어요, 방금. 날 벽에 몰아넣고 저를 갈고리로 막 유린했어요. 이거 공포게임 맞네. 와, 씨. <laughs> 아, 근데 인형사 오늘 좀 운이 좋다, 그죠?
잘하시네요.
노루도 아닙니다. 오늘 소티소티가 와가지고 그래.
<laughs>
노루 초반에는 이제 갈고리 끌리기 전에 끌리고 나서 쓰는 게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
그렇다고 하네요.
맞아요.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이거 악몽의 그림자 했던 느낌으로 <laughs> 악몽의 그림자 했던 느낌으로 가지고 갈고리 두려움 상실을 씹어주고 아웃시로 넘어가고요.
오,
갈고리 쿨이 슬 돌 텐데. 갈고리 있는데. 그치. 빼주고 넘어간 척. 평타 맞고 박치기각 좋게. 커버 받는 사람도 잠깐만 덫은 조금. 야, 포드님 무리 안 해야 될 텐데? 나이스! 잘했다.
오, 잘해요, 잘해요.
역시 믿고 있었다고! 이렇게 되면 개구 좀 볼까? 나 안 잡는다. 이거 멘탈 나갔다. <laughs> 7시 개구예요.
아,
아, 손님이 오늘 인형사 꺼내는 날이라고. 아드 잡으셨죠?
네네.
아, 나이스. 그러게 오늘 인형사 잘 된다. 감사합니다. 뭘 점수가 더 안 올라가는데? 아, 치어리더는 다 올라가는데,
아, 아, 아,
길막아. <laughs> 나이스. 그래, 나이스다.
나이스.
한국 분들이랑 이겨서 더 좋다. 정답 조각가? 상대가 바퀴라고요?
아, 진짜.
둘 다 싫은데, 그죠? 그나마 불성에선 바퀴가 좀 더 낫지 않나?
맞죠.
조각가 나오면은 마음이 좀 아파요. 제 마음이 조각조각 나요.
어, 아.
이건 좀 아니었다, 그죠? 아, 내가 조각조각 나요 하는 순간 시청자 2명 나갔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피처님, 아니에요. 다들 그 갈고리 내려주세요.
손님도 갈고리. <laughs> 아니, 마음이 조각나다니요, 여러분들.
<laughs>
다들 바로, 바로 반응 오시는데. <laughs> 네, 형님 안녕하세요. 조각조각이어서 죄수분을 조각, 아, 저 그런 분이 아니죠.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 듀오 아낍니다. 네.
아, 웃기네. 뭐야.
나이스.
아,
축하드립니다. 당첨.
참, 별꼴이다, 정말. 아, 진짜 조각가잖아요.
그러니까.
와, 완전 싫어.
아, 어떡해요. 마음이 조각조각 나겠네. 이거 큰일 났다. 진짜 조각가예요?
네.
아, 여러분들, 아.
아, 나 진짜.